안녕하세요, 입니다. 옆에 누나가 있어서 좀 소리가 들릴 텐데. 네, 이때 여기는 제 연구소, 수빈 연구소입니다. 완전 이 연구소처럼 이걸 해놓고 위에 좀 철골렘 대 저입니다. 철골렘들은 나무로 바꾸면 제가 그래서 팔 대 저입니다. 팔, 팔 대면은 좀 더 세지 않을까? 그래서 티엔티도 준비했고 황금사과도 준비했습니다. 터지면 여기서 공략받을 것을 완전 멀리 생각합니다. 들어가면 그냥 시작인데, 아, 완전 여기, 여기부터 위로 올라가야 블록이, 블록 좀 꺼낼게요. 요. 네, 꺼냈습니다. 모래 한 개 더 필요하네. 덤벼. 오. 자, 여기만 벗어보고 가겠습니다. 아, 아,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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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이건 밸런스 파괴한 것 같아서. 자, 여기까지. 아, 죽을 것 같은데. 야! 아, 아, 아! 아, 아! 밸런스 파괴, 밸런스 파괴. 그냥 막 밸런스 파괴다. 이제 공격은 좀 할게요. 너무 다시 만들어야겠다. 너무 세. 알았죠? 자, 날카로운. 잠깐 배고프니까 이거 한 개 먹자. 이거 먹으면 나 피가 안 된다. 아, 덤벼라, 덤벼라. 아, 아, 아. 몇 번 당해줄게요. 근데 너무 아프다. 하나도 안 아프네. 위로 올라가, 위로 올라가.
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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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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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어, 때릴 수가 없어, 진짜. 아, 때릴 수가 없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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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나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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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죽어, 죽어. 티엔티는 한 번, 딱 한 번만. 근데 이거 하면은 다 죽을 거야. 실험은 다음 편에. 아! 여기에다 한다. 아, 어이. 자, 잘 가거라. 오, 살아있잖아, 헐. 좋아. 간다! 아, 야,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야, 나 진짜 비 달아, 비 달아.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가까이 와, 죽어, 죽어. 빠세. 저 죽습니다, 죽습니다. 아, 저 죽습니다. 아, 아, 아. 한 번 더 도전. 바이. 안녕. 오, 이건 아니지? 잠깐만. 다 어그로 끌어야 돼. 어그로 끌릴 동안. 네, 됐어요. 다 죽어라, 야, 다 죽어라. 이거 황금사과 없이 못 깬다. 황금사과 없이 못 깬다. 진짜 황금사과 없이 못 깬다. 아, 아파, 아파. 아, 아, 내가 질 것 같으냐? 난 세 번 지면 안 된다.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소리 질러, 소리 질러, 소리 질러, 소리 질러. 좋아, 이리 오거라. 아이, 점프 강화 먹을까? 응. 이제 대대로 죽겠고. 너는 얼굴 안 끌렸나? 그럼 넌 없애주마. 얏! 아! 야, 죽여라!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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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잠깐 평화로움 좀, 저 평화로움 좀, 좀, 좀 평화로움 좀. 됐어.
너무 세군. 너무 세군, 너무 세군, 너무 세군. 좋아, 좋아, 좋아. 응. 어, 자살한 애도 있네. 킬을, 킬을, 킬을 어떻게 하더라? 잠깐만요. 이거 아니었나? 킬? 킬 이거 아니었나? 뒤가 아무래도 아니야. 아무래도 자꾸 차가지고 있는데 한 번 더, 한 번 더. 포션들은 다 먹고 이제 볼게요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댓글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면 다음번에는 더 재밌는 것들이 많이 소개해드릴게요. 자, 이걸 먹고, 그 다음에 이걸 먹고, 그 다음에 이걸 먹고, 그 다음에 이걸 먹고, 그 다음에 이거 먹고, 그 다음에 이거 하고, 이거 하고, 이거 하면 다 썼다. 헐, 버프 다 그렸어.
저기 위에서 엔딩 찍읍시다. 죽어야겠다. 샌드 가문. 샌드. 샌드 폭탄을 완전상을 주신 분들 구독, 댓글, 구독, 꼭 연구소 포트포 그렇게는 안 되는데 그래도 잘. 네, 그냥 우유 먹자. 다 같이, 다 같이 우유 주세요. 재밌게 보신 분들은 아프리카 티비를 보시면 추천과 즐겨찾기 안녕히 계세요. 빠빠라 빠빠라라. 제가 이거는 빠빠라라 빠 빠. 빠.